추수감사주일 우리의 기쁨과 감사를 주님께 드립니다. 우리 성가대가 드리는 이 찬송이 하나님도 기쁨으로 받으신 줄 믿습니다. 거둔 것이 많으면 당연히 기뻐하며 감사함으로 맞이할 절기지만 그렇지 못하면 또 한 해를 보내는 서글픔이 짙어지는 계절이죠. 다가올 겨울이 춥고 길리라는 생각이 들면 근심이 더해지기도 합니다. 그러나 주를 믿는 자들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기뻐하고 감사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아픔을 즐거움으로 바꾸시고 슬픔을 기쁨으로 변화시키시고 근심을 감사로 돌리시는 분이시잖아요. 그 믿음으로 산 하박국 선지가 이렇게 고백합니다. 비록 무화과 나무가 무성하지 못하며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으며 감람나무에 소출이 없으며 밭에 먹을 것이 없으며 우리의 양이 없으며 외양간에 소가 없을지라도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나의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리로다. 할렐루야. 오늘 말씀은 그렇게 살 수 있는 길이 기도에 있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한나처럼 기도하고 한나처럼 감사하며 사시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한나는 묘하게도 이름과 비슷하게 하나를 빼고는 다 갖춘 여자입니다. 물질로나 육체적으로나 그에게 부족한 것이 없었습니다. 에브라임 지파 좋은 집안에 시집와서 남편의 사랑도 한껏 받았습니다. 그런데 마음이 늘 아팠습니다. 하나, 열매 하나가 없었기 때문이죠. 보라, 자식들은 여호와의 기업이요 태의 열매는 그의 상급이로다. 이스라엘은 후사가 될 아들은 여호와의 자비로 말미암아 받는 복이라고 여겼습니다. 자식이 없는 것은 남편의 사랑을 받지 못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이 그를 외면하셨기 때문이라고 믿었습니다. 여호와께서 그에게 임신하지 못하게 하심으로 그의 적수인 브닌나가 그를 심히 격분하게 하여 괴롭게 하더라.
아들 못 낳는 여자라고 업신여기는 것을 지나서 하나님께 버림받은 여자라고 조롱을 받았습니다. 하나님께 제물을 바칠 때가 되면 아들이 없는 여자의 괴로움을 뼈에 사무치게 느낀 것이 한나입니다. 제사를 드리는 날이면 남편은 식구들에게 제물을 골고루 나눠줬습니다. 브닌나와 그 자식들에게도 빠짐없이 나눠주고 한나에게는 갑절을 주었는데 그걸 받아서 기쁜 것이 아니라 그걸 받고서 괴로움이 곱절이 되는 그런 형국이었습니다. 아들이 있으면 굳이 두 몫을 받을 필요가 없는 일이었거든요. 브닌나가 그 점을 파고들면서 한나를 아프게 했습니다. 브닌나는 엘가나의 다른 아내죠. 매년 한나가 여호와의 집에 올라갈 때마다 남편이 그같이 하매 브닌나가 그를 격분시킴으로 그가 울고 먹지 아니하니. 엘가나는 한나를 위로하기 위해서 애를 썼습니다. 엘가나는 자기가 열 아들보다 낫지 않느냐고 말하곤 했지만 때로는 열이라 할지라도 하나를 대신할 수가 없는 법입니다. 남편의 위로가 고맙기는 했지만 그야말로 말로 하는 위로에 머물 뿐 그녀의 괴로움을 해소해 줄 수 없는 노릇이었습니다. 한나는 여호와 앞에 엎드려 여호와의 자비를 구했습니다. 태를 열어달라고 기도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한나가 마음이 괴로워서 여호와께 기도하고 통곡하며 그런 한나를 더욱 괴롭게 하는 것은 한나의 사정을 모르는 제사장이었죠. 울음을 삼켜가며 기도하던 한나를 지켜보던 제사장 엘리가 이상한 생각이 들었습니다. 입술이 들썩거리기는 한데 소리가 들리지 않는 거예요. 술에 취했다고 지레 판단하고 그녀를 나무랐습니다. 나무라는 소리를 듣고 한나가 말합니다. 내 주여, 그렇지 아니하니이다. 나는 마음이 슬픈 여자라 포도주나 독주를 마신 것이 아니요 여호와 앞에 내 심정을 토한 것뿐이오니. 주의 종으로부터 오해를 받았습니다. 슬프고 괴로운 마음에 야속함과 서러움이 더해졌을 거예요.
한나와 심정을 통해서 기쁨과 슬픔을 같이 할 수 있는 사람이 아무데도 없었다는 것입니다. 남편도 주의 종도 참된 위로와 도움이 될 수가 없었던 거죠. 그들도 흙으로 지어진 인생이기 때문에 기댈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주님이 말씀하십니다. 야곱의 하나님을 자기의 도움으로 삼으며 여호와 자기 하나님에게 자기의 소망을 두는 자는 복이 있도다. 여호와는 한나가 기댈 수 있는 마지막 둔덕이었던 것입니다. 한나가 바로 찾아간 거죠. 그 하나님 앞에 기도했습니다. 어떻게 기도했습니까? 만군의 여호와를 부르며 기도했어요. 만군의 여호와여, 만일 주의 여종의 고통을 돌보시고 나를 기억하사. 영원하신 하나님, 전능하신 하나님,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목자이신 하나님, 우리가 익히 아는 다른 형용사가 많은데 만군의 여호와라는 말은 한나에게 어울리는 것 같지 않습니다. 만군의 여호와라는 말은 이스라엘의 군대를 지휘하시는 하나님이시라, 그런 뜻이에요. 여자가 부르는 이름으로는 어울리지 않죠. 그런데 한나는 자신의 이 고통이 싸움에서 오는 것이라고 믿었다는 거예요. 본문에도 브닌나가 한나의 대적으로 표현되고 있습니다. 싸움 자체가 고통이고 싸움에서 패하는 것은 큰 씻을 수 없는 고통인 거죠. 한나가 그 싸움을 하나님께 맡긴 겁니다. 남편도 아니고 제사장도 아닌 오직 여호와께서 나를 위해 싸워주셔야만 이길 수 있다고 믿은 거죠. 우리의 삶이 곧 싸움이 아니겠습니까? 나와 너의 싸움이고 우리와 저들의 싸움이죠. 내 안에 또 다른 나와의 싸움이기도 하고 내 안에 있는 두 법의 싸움이기도 합니다. 영혼과 육체의 싸움이기도 하고 도무지 우리가 헤아릴 수 없는 그런 많은 싸움을 하면서 이 삶을 살고 있는 것.
가인과 아벨의 싸움에서 시작해서 야곱과 에서의 이야기에서 끊임없이 반추되는 게 바로 그거죠. 그들이 먼 나라, 오랜 옛날 사람들이 아니라 지금 이 시대를 살고 있는 나요, 너라는 것입니다. 싸움하는 자에게 어찌 괴로움이 없을 수 있겠습니까? 싸우는 그 자체가 괴로움이고 혹시라도 그 싸움에서 밀리고 있다면 그 괴로움이 더할 것은 너무나 분명한 일입니다. 한나는 그 싸움을 하나님께 맡겼습니다. 나를 대신해서 싸워달라. 만군의 여호와를 부른 것이 그런 까닭인 거죠. 통곡하면서 기도했습니다. 하나님은 즐거움으로 드리는 찬송을 보좌에 앉아 들으시면서 기뻐하시는 분입니다. 그러나 또 한편으로 마음이 상한 자의 통곡 소리를 들으면 앉아 계시던 자리에서 벌떡 일어서시는 분이에요. 여호와는 마음이 상한 자를 가까이 하시고 충심으로 통회하는 자를 구원하시는도다. 순교자 스데반이 돌에 맞아 죽기 전에 성령이 충만해서 하늘을 쳐다봤습니다. 무엇이 보였습니까? 하나님 보좌 오른쪽에 일어서서 계신 예수님을 봤다고 그래요. 스데반이 성령 충만하여 하늘을 우러러 주목하여 하나님의 영광과 및 예수께서 하나님 우편에 서신 것을 보고, 오늘 봉독한 히브리서에 나옵니다. 오직 그리스도는 죄를 위하여 한 영원한 제사를 드리시고 하나님 우편에 앉으사. 성경의 대부분의 사도행전 이 말씀 외에 다른 모든 곳에 우리 주님은 앉아 계신 분이에요. 여호와의 보좌에 여호와와 함께 앉아 있든지 아니면 여호와 오른편에 앉아 있든지 앉아 계신 분입니다. 그런데 그 앉아 계셔야 될 주님이 서서 계셨다는 거예요. 스데반이 겪는 고통을 차마 앉아서는 보지 못하셨다는 그런 뜻일 겁니다. 여러분, 상하고 아픈 마음으로 살고 계시지는 않습니까? 아무도 나를 돌아보는 것 같지 않아서 괴롭지 않으십니까?
주님이 보고 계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편히 앉아 계시지 않습니다. 우리가 아파할 때 주님이 일어서시는 거예요. 언제라도 손을 내밀어서 우리를 구하시기 위함입니다. 언제라도 바다를 걸어서 우리에게로 오시기 위함입니다. 무슨 소리를 하나 귀 기울여 들으시려고. 우리가 울며 기도할 때 우리 주님이 일어서시는 줄을 믿습니다. 아프게 하시다가 싸매시고 상하게 하시다가 고치시는 우리 주님이시잖아요. 그가 일어나 우리를 향해 달려오실 것을 믿고서 우리 주님께 기도하는 우리 성도들 되시기를 다시 한번 간절히 기원합니다. 의미심장한 것은 한나가 서원하면서 기도하는 거예요. 서원하여 이르되 주의 여종에게 아들을 주시면 내가 그의 평생에 그를 여호와께 드리고 삭도를 그의 머리에 대지 아니하겠나이다. 여호와께 드리고 삭도를 그 머리에 대지 않겠다. 이 말은 나실인으로 삼겠다. 그런 뜻입니다. 나실인에 대한 규례는 민수기 6장에 자세히 나옵니다. 그 주된 것이 술을 금하고 머리털을 비롯한 모든 수염 같은 걸 깎지 않는 거예요. 나실인이라는 지파가 따로 있는 것은 아니고 누구든지 나실인이 될 수가 있습니다. 나는 하나님만을 위해 살겠습니다. 그렇게 서원하는 사람들이 있단 말이죠. 그런데 이스라엘 사람들은 평생 나실인으로 사는 게 아니에요. 내가 나실인이 됐다, 나실인 서약을 했다 그래서 평생 나실인으로 사는 게 아니라 생애의 어느 일정한 시기, 예를 들면은 10살부터 15살까지, 20살부터 23살까지, 아니면 뭐 1년이라도 그렇게 기한을 정해가지고 나실인으로 사는 겁니다. 요즘도 보니까 태국 같은 나라에서는 그 불교 나라니까 일생에 어느 만큼은 중이 돼서 살아야 된다. 그런 법도 있잖아요. 그런 식으로 이스라엘 사람들이 여호와께 대한 자기의 헌신하는 그 마음을 표현하기 위해서 나실인으로 사는 거예요.
한나는 하나님이 아들을 주시면 평생 나실인으로 살게 하겠다. 자기 아들은 아니라고. 아들 낳기를 소원해서 통곡하며 기도하고, 그러면서도 아들을 주시면 그건 내 아들이 아니라 하나님께 드린 아들, 하나님의 아들 되게 하겠습니다. 그렇게 말하는 거죠. 좀 모순이 있죠. 어떻게 그냥 나보기만 하면 된다 그런 뜻일까요? 옛날 유대교의 랍비들도 이걸 보면서 이상하게 생각한 거예요. 왜 한나가 이렇게 기도했을까? 연구하고 궁리했죠. 그 랍비들이 내린 결론이 뭐냐? 하나를 주실 수 있는 하나님이시라면 그 이상도 주실 수 있다는 믿음을 한나가 가졌을 것이다. 내가 하나를 얻기만 하면 하나님이 그 후에 더 많은 것을 주실 테니까 그 하나를 하나님께 드려도 상관이 없다고 여겼다는 거죠. 맞습니다. 하나를 주시면, 하나를 주실 수 있으면 더 많은 것을 주실 수가 있습니다. 바울 사도가 말하죠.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주시니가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시지 아니하겠느냐. 하나님의 아들은 하나잖아요. 그런데 그 하나가 전부더라 그 말이에요. 하나가 전부예요. 한 분 그리스도 예수님이 그렇듯이 하나이신 하나님이 그렇고 한 사람 아담이 그렇잖아요. 하나가 전부가 되는 거라. 그러므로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죄가 세상에 들어오고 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들어왔나니 이와 같이 모든 사람이 죄를 지었으므로 사망이 모든 사람에게 이르렀느니라. 한 사람인데 예수님이 드린 한 번의 제사도 그런 거예요. 오늘 우리가 봉독했죠? 그가 거룩하게 된 자들을 한 번의 제사로 영원히 온전하게 하셨느니라. 모든 것을 갖춘 한나에게 없던 게 하나라고 그랬죠. 그 하나로 인해서 한나는 아무것도 없는 여자와 같아진 겁니다. 그 하나를 얻어서 모든 것이 온전해졌는데 다시 그 하나를 하나님께 드리겠다는 거예요. 우리가 지난번에 가난한 과부의 두 렙돈을 살펴봤어요.
가난한 과부의 둘 렙돈이 다른 모든 부자의 돈보다 더 많을 수 있는 것은 전부였기 때문이라. 그것이 그의 전부였어요. 한 고드란트. 그것이 과부가 가진 전부였다. 하나님은 모든 것을 드린 자를 결코 빈손으로 보내시는 법이 없습니다. 한나는 이름 그대로 기도하여 낳은 아들 사무엘을 하나님께 드리면서 노래했습니다. 오늘 우리가 교독한 부분이죠. 풍족하던 자들은 양식을 위하여 품을 팔고 주리던 자들은 다시 주리지 아니하도다. 전에 임신하지 못하던 자는 일곱을 낳았고 많은 자녀를 둔 자는 쇠약하도다. 하나님은 하나도 못 낳는 여자에게 일곱을 주실 수 있는 분이에요. 어떻게? 전부를 하나님께 맡기면. 실제로 어렵게 낳은 아들 하나 전부를 드린 한나는 그 후에 아들 다섯과 두 딸을 더 낳았다고 그랬습니다. 얻기 전에 먼저 드리는 것이 소원이죠. 기도하면서 믿음으로 드리는 것이 소원입니다. 주님은 소원하는 자에게 빠르게 응답하시고 소원을 준행하는 자에게 바라는 것의 5배, 10배로 주시는 분이십니다. 믿음이 없으면 소원할 수가 없고 믿음이 없으면 소원을 준행할 수가 없는 거예요. 나무에 달린 것이 없고 우리의 가축이 없고 그래서 기뻐할 것이 없는 것 같아도 여호와로 인해서 기뻐할 수 있는 자들은 소원할 수 있는 자들이고 소원을 지킬 수 있는 자들입니다. 하나님께 소원해서 구하는 바로 그것을 하나님께 드릴 수 있는 자들이죠. 하나를 드려서 모든 것을 드릴 수 있는 자. 그들에게 하나님께서 풍성히 돌려주실 것입니다. 한나는 마음이 아픈 여자였어요. 근데 하나님을 찾아 구했습니다. 만군의 하나님 앞에 엎드려서 눈물로 기도했습니다. 믿음으로 소원하면서 기도했습니다. 아직 얻지 못했으나 이미 얻은 것처럼 그렇게 믿었습니다. 마침내 여호와의 응답을 받았고 하나님이 주신 사무엘을 소원한 대로 하나님께 드렸습니다. 얻기 전에도 얻은 후에도 한나는 모든 것을 하나님께 맡겼습니다.
전부를 맡으신 하나님은 하나를 주셨죠. 다시 하나를 받으신 하나님은 다섯 아들과 두 딸을 더하여 주셨습니다. 하나님께 드린 사무엘은 후일 이스라엘의 두 왕에게 기름을 부은 마지막 사사가 됐습니다. 성도 여러분, 한나처럼 기도하며 살아야 되겠습니다. 한 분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모든 것이 거기 있습니다. 마음을 찢어서 내 안에 주를 모시고 그와 심정을 통해야 되겠습니다. 이미 한 아들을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이 반드시 이루어 주시리라 믿고 감사하며 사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버지, 감사하고 감사합니다. 한나처럼 기도하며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기뻐할 일이 없고 감사할 일이 없는 것 같은 그런 세상살이일지라도 아버지, 하박국처럼 기도하고 감사하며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한나처럼 모든 것을 주께 맡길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께서 마침내 이루어 주시리라 믿고 간구하게 하시고 마침내 이루어지는 것을 보며 감사하고 기뻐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